자, 지금부터 OMR 카드 나눠주겠습니다. 인적사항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어, 선생님.
네, 질문 있습니까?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선생님 이름?
어, 선생님 이름을 알아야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이름을 어디에 적는다는 거니?
여기 감독하는 선생님 이름 적는 거 아니에요?
응? 안녕하세요. 방금 전 상황은 실제로 저희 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감독이라는 칸에는 시험 감독 선생님이 도장을 찍는 칸인데 학생이 선생님 이름을 쓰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OMR 카드라고 하는데요. OMR 카드는 중간고사, 기말고사와 같은 정기고사뿐만 아니라 영어 듣기 평가, 진로적성 검사, 기초학력 검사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어요. 시험지에 아무리 잘 풀어도 OMR 카드를 잘못 작성하면 오답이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는 OMR 카드에 대해 알아보고 많이 실수하는 것들을 사례를 통해 보여드릴게요. OMR 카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학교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학교에 따라 이렇게 에이포 정도 크기의 큰 OMR 카드를 쓰는 곳도 있습니다. 이 OMR 카드에는 선택형, 흔히 말하는 객관식 답뿐만 아니라 서답형, 즉 서술형 답도 이곳에 쓰기도 합니다. 작은 OMR 카드를 쓸 경우에는 별도의 서답형 답안지를 사용합니다. 지금부터는 많이 실수하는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감독칸에 도장 찍겠습니다. 구분 칸에는 마킹하면 안 됩니다. 지원아, 육 반이면 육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공육이라고 쓰고 밑에도 공육이라고 마킹을 해야 한다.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구분에 아무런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학년, 학급 번호에 마킹을 하기 전에 위쪽 빈칸에 숫자로 먼저 씁니다. 숫자를 쓸 때에는 컴퓨터용 사인펜을 사용해도 되고 검정색 볼펜을 사용해도 되지만 연필이나 샤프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연필이나 샤프는 OMR 카드에 사용할 수 없으나 학교에 따라 수학 서술형 답안을 적을 경우 허용하기도 합니다. 만약 자신의 반이나 번호가 한 자리일 경우 숫자 앞에 영을 써야 합니다. 숫자를 다 썼다면 아래쪽에 해당 숫자에 마킹을 합니다. 마킹은 반드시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해야 하며 수성 사인펜이나 검정색 볼펜으로 마킹을 하면 정답으로 읽히지 않을 수가 있어 사용하면 안 됩니다. 학년 반 번호를 모두 마킹했으면 위쪽에 과목과 이름을 씁니다. 감독 칸에는 시험 감독 선생님이 확인 도장을 찍는 곳이므로 비워둡니다.
지훈아, 여기 동그라미 가득 채워서 색칠해야 된다.
아, 네.
오, 지훈아, 우리 학교는 수정 테이프 쓰면 안 돼.
저 전화 학교에선 됐어요, 쌤.
이게 학교마다 좀 다른데 우리 학교는 수정 테이프 쓰면 안 돼. OMR 카드를 마킹할 때에는 동그라미에 가득 채워서 색칠을 해야 합니다. 가운데 점을 찍거나 체크 표시로 마킹을 하면 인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동그라미를 벗어나게 마킹을 했을 때 주변에 있는 번호로 잘못 인식될 수 있어 튀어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수정 테이프는 학교에 따라 사용 가능 여부가 다른데 만약 사용하면 안 되는 학교라면 마킹을 잘못했을 때 OMR 카드를 새로 교체하여 다시 마킹해야 합니다.
저 이거 OMR 교체. 네. 아, 쌤, 저, 저거 그 시험지에도 마킹 안 하고 오엠알에다가 마킹해놔서.
시험지에 마킹 안 했어?
아, 네.
OMR 카드 교체 대비해서 시험지에도 꼭 다 체크해둬야 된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다 찢었는데 어떡- 어떡하지?
아, 제가 이거 조각 잘 맞춰서 다시 마킹 해보겠습니다. 예.
지연아, 침이 잔뜩 묻었는데? 아, 어떡하지?
제가 한번 말려볼게요.
안 되겠다. 교체하자.
아, 네. 감사합니다.
아우.
쌤, 저 다 풀었는데 화장실 가도 돼요?
화장실은 갈 수 있는데 화장실 가려면 OMR 카드를 내고 가야 되거든? 그래도 갈래?
네, 갈게요.
복도 감독 선생님, 학생 화장실 간다고 합니다. 시험 중간에 화장실이 가고 싶어지면 참 당황스러운데요. 원칙적으로 화장실은 쉬는 시간에 가야 합니다. 그런데 불가피하게 화장실이 가고 싶다면 학교에 따라 OMR 카드를 제출하고 화장실 가는 것을 허락해 주기도 해요. 자, 시험 종료 십 분 전입니다. OMR 카드 마킹 아직 안 한 사람은 OMR 카드 먼저 마킹하고 마저 풀도록 합니다. 지금 마킹 안 하면 혹시 OMR 카드 교체할 일이 생겼을 때 시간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마킹 먼저 하고 풀도록 할게요.
선생님, 저 질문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질문이니?
이거 이 번에 니은 있잖아요. 이게 수은 대신 물 사용하면 십 미터 맞지 않아요?
재석아, 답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크게 하면 어떡하니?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을 때는 조용히 손을 들고 답에 대한 얘기를 하면 안 돼. 만약 시험 문제가 이상이 있다고 생각되거나 질문이 있다면 조용히 손을 들고 감독 선생님께 시험에 대한 질문이 있다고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감독 선생님께서 시험 출제 선생님을 불러주실 거예요. 시험 출제 선생님께 시험 관련 질문을 할 때에는 정답이나 정답의 힌트가 될 만한 내용을 얘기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매우 조심히 조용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OMR 카드 작성과 관련한 다양한 사례들을 알아보았는데요. OMR 카드 작성법을 잘 숙지해서 모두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래요.